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 좀 반가운 소식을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기쁜 소식이 굉장히 많습니다. 청주 콘서트가 드디어 막을 올렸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콘서트가 연기 또는 취소가 된 상황인데요. 청주 콘서트는 성황리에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콘서트에 대한 소식과 함께 원곡자 가수가 임영웅님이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고 말을 했습니다. 어떤 말을 했는지 좀 하나하나 소식을 전달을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은하스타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수 김장훈님이요, 임영웅님의 난 남자다 무대를 호평했습니다. 김장훈님 개인 인스타그램에 사랑의 콜센터 난 남자다 영상을 링크를 하고요. 무기력해지는 토요일 웃고 시작합시다 라는 글을 남겼는데요. 난 남자라는 곡은 김장훈님의 대표곡으로 이천 년에 이제 발표를 한 곡입니다. 임영웅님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왼발과 오른발을 쉴 새 없이 움직이면서 도른미의 텐션을 보여줬죠. 스텝 또한 엄청났습니다. 사랑스러운 댄스로 팬들도 굉장히 웃게 만들었는데요. 이제 영웅님이 코믹 댄스와 또 빼어난 가창력으로 시청자들의 귀와 눈을 사로잡았죠. 또 마지막에는 김장훈님의 노래 퍼포먼스까지 완벽하게 재현을 해냈습니다. 바로 발차기를 한 건데요. 이때 트롯맨들도 깜짝 놀랐죠. 은하스타도 깜짝 놀랐습니다. 김장훈님은요, 이제 공연의 신입니다. 이 말은 이제 콘서트를 많이 한다는 뜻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좀 무대를 장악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임영웅님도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김장훈님의 인스타그램에 이제 게시물을 좀 보겠습니다. 두 개의 게시물이 있고요. 임영웅님 노래 부르는 장면의 사진이 두 개가 실려 있고요. 또 긴 글이 적혀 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난 남자다 임영웅 봤소? 최근에 일어난 일 중 가장 신박한 일 같소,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신박한 일 같소는 신기하고 재밌는 일이다, 뭐 이런 기쁨의 표현입니다. 난 남자다, 나와 같다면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늘 잊을만 하면 후배님들이 부르고 이십사 년 된 신곡처럼 띄워주셔서 어찌나 감사하고 영광인지 모르오 고맙소들 하트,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노래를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켰고 또 회자를 되게 만들었고 또 원곡자인 김장훈님도 이제 임영웅님 덕에 덩달아서 기사화가 많이 됐습니다. 또 연령이 좀 어린 친구들은 김장훈님의 노래를 모르는 경우가 많죠. 뭐 태어나던 시기에 발매가 된 노래니까요.
그 친구들도 이런 좋은 노래를 임영웅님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굉장히 좋은 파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제 그것에 대해서 감사를 그래서 영광으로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영광이란 말 정말 자주 쓰는 말 아닌데요. 너무너무 고마웠나 봐요. 또 글을 보면요. 임영웅 스타일, 난 남자다. 좋은데요. 아, 처음에 손으로 미간 잡을 때랑 건들거릴 때부터 빵 터졌네요. 지금 김장훈님이 그래서 적은 저 행동이 난 남자다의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원곡자가 보기에도 임영웅님이 너무 똑같이 잘 표현을 해낸 것이죠. 또 글을 보면 제가 정말 행복하고 좋은 건 가끔씩 선후배님들이 제 노래를 불러서 노래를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준다는 것보다 새로운 스타일의 노래를 불렀을 때 그 팬들이 행복해할 모습들이 저는 참 행복합니다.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걸 보는 게 가장 행복한지라 뭐 이렇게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결국 노래는 공연, 연출, 나눔, 봉사, 독도, 말장난 모든 것들이 한 가지로 귀결되죠. 행복, 하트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 부분을 좀 보면은 영웅님이 자신의 노래를 불러줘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돼서 그것도 고맙지만 그거보다 더 고마운 거는 새로운 스타일로 노래를 불렀을 때 팬들이 이제 영웅님 그 모습 보고 행복해할 생각들을 떠올리면 그게 행복하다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글을 보면 근데 노래를 듣다 보니 제가 더 트로틱하고 영웅군이 락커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웅군 고음이 락커 스타일로 쭉쭉 뻗네요 하고 이렇게 엄지척 이모티콘이 딱 있습니다. 임영웅님을 락커 같다고 표현을 했어요. 고음이 락커 스타일로 쭉쭉쭉쭉 뻗어나갔죠. 이게 음악성을 칭찬을 한 겁니다. 고음이 락커 같다. 락커들은요, 여러분, 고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노래를 잘하는 사람만 락커가 될 수 있어요. 라이브는 기본입니다. 그런데 이제 원곡자 김장훈님이 영웅님 노래 부르는 거 보고 내가 더 이렇게 뭔가 부르는 스타일의 트로틱이고 영웅님 노래 부르는 게 더 락커 같다. 그만큼 고음이 쭉쭉 뻗어나간다. 잘 발산했다라고 칭찬을 하는 거죠. 영웅님 노래 부르는 거 보고 고음, 성량 다 체크한 거죠. 거기다가 댄스 퍼포먼스까지 이루어졌으니까요. 뭐 굉장한 칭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또 이어지는 글을 보면 제 노래를 잘 불러준 선물로 영웅군 팬클럽 이름 하나 지어드릴까 합니다. 이미 있다면 부캐로라도요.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영웅의 팬클럽 이름을 지어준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김장훈님은 임영웅님의 팬클럽 이름을 모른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지어준다고 한 건데요.
이 말은 그러니까 임영웅님에 대해서 막 깊숙하게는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자신의 노래를 부르는 걸 보고 퍼포먼스, 고음 소화하는 거 보고 딱 감이 온 거죠. 정말 잘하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의 게시글을 올리고 이렇게 긴 글을 남겼겠죠. 또 마지막을 보면 임영웅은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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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네모 안을 여러분들이 채워달라는 거예요. 이제 호응을 유도를 하는 건데요. 열린 글이죠. 지금 팬들이 댓글을 굉장히 많이 남긴 상황입니다. 이렇게 김장훈님 남긴 글을 봤는데요. 김장훈님은 콘서트, 공연 중심의 가수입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꽤 긴 시간 동안 공연을 못했습니다. 뭐 대학 축제, 행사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니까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임영웅님이 자신을, 자신의 노래를 소환을 해준 거예요. 난 남자라는 굉장한 명곡입니다. 그런데 어린 친구들은 몰라요. 발매가 된 지 좀 오래된 노래니까요. 그거를 끄집어내서 어린 친구들에게 노출을 시켜준 거예요. 난 남자다. 이 노래를 아는 사람들에게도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준 거고요. 또 김장훈님이 언급을 했듯이 영웅님의 노래와 퍼포먼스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웃고 행복해했죠. 기사가 지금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목요일에 방송을 했는데요. 주말인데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웅님이 하는 일이 굉장한 걸 알 수 있죠. 많은 가수들을 살려내고 있고요. 또 오래된 노래도 다시 한번 회상을 하는 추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 한국 가요계에 없어서는 안 될 별이고 지금 이 자리에 그냥 오른 게 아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콘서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을 만드는 지금 진행 중인데요. 선곡 리스트를 보면 바램, 사랑이 이런 건가요? 노래는 나의 인생, 그리고 서울의 달도 같이 했습니다. 팬들의 초미의 관심사가 서울의 달 의상이었는데요. 영웅님이 레드와 블랙을 선보였죠. 청주 콘서트 낮 공연에서는요, 레드 의상을 입었습니다. 낮에는 레드를 입었으니까 이제 밤에 공연에는 블랙을 입지 않을까 싶네요. 서울의 달 무대를 보고요, 많은 분들이 후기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냥 끝장이었대요. 임영웅님이 원래 매력이 있었는데 서울의 달 노래 부르는 거 보고 팬 아닌 사람도 팬이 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대를 그냥 갖고 논대요. 무대가 굉장히 크잖아요. 넓고요. 그런데 영웅님이 이 큰 무대를 노래로 압도를 하고 있대요. 틈 없이 꽉꽉 메우고 있다고 합니다. 좌지우지하고 있고요. 서울의 달 퍼포먼스, 성량, 음색, 가창력 모든 게 퍼펙트한 완벽한 무대였다고 합니다. 또 청주 콘서트장이 안에가 좀 밝대요. 조명을 다 꺼도 좀 밝다고 합니다. 청주 콘서트장만의 특색이죠. 그리고 기존 콘서트에서는 멘트가 좀 많았잖아요. 그런데 이번 청주 콘서트는 좀 노래가 많다고 합니다. 이것도 뭐 청주 콘서트만의 컨셉일 수 있는데요. 임영웅님과 트롯맨들은요, 이번 공연이 끝나면 어쩌면 또 앞으로 좀 오랜 기간 동안 공연이 연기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최대한 많은 노래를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코로나가 지금 굉장히 심해졌잖아요. 서울 같은 경우는 막 사 단계가 발령이 됐죠. 대화를 많이 하면 함성이나 호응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팬분들이나 공연 관계자들의 이제 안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할 말이 많지만 최대한 줄이는 모습도 볼 수 있죠. 그렇다고 멘트를 다 뺀 건 아니고요. 기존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할 만큼은 한다고 합니다. 아, 영웅님과 트롯맨들 뭐 안들아서나 팬들 생각인 걸 알 수 있죠. 뭐 이렇게 콘서트에 대한 전반적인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더 생생한 후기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